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나 혼자만 레벨업. 오늘 여러분들께 다른 영상 하나 준비하고 있다가 바로 나온 개발자 노트가 있어서 이걸 한번 전달해드리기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일곱 시에 나왔고요. 오른쪽 위에 보면은 하나의 개발자 노트, 이번에 redeem code가 나왔어요. 그걸 입력하시면 이렇게 무기 커스텀 모집 티켓 열 개, 무기 강화 기어 삼 단계 이십 개, 정밀한 설계도 두 개. 뭐 굉장히 크죠? 이거는 또 커스텀 모집 티켓이기 때문에 무기로 이번에 우리가 천마곤이랑 새로 나온 화마의 부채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관련된 영상을 만들고 있었으니까 그 부분의 영상은 여러분들 이 다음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은 감사드릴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오늘 개발자 노트에 관련된 부분들 먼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소통을 했고 피드백을 받았고 일어나라 라고 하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림자가 한층 더 강력한 전투력을 선보입니다. 지금 드디어 이제 그림자가 쓸만해지는 전투를 보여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그림자들이 이제 어느 정도 등급에 도달하면 무장이 가능한 시스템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아티팩트 같은 거를 또 이제 그림자들이 얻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 이걸 뭐 과금적인 부분으로 낼 것 같진 않고 아마도 뭔가 파밍하는 그런 방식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있고요. 그리고 그림자 무장 시스템, 이걸 갖게 되면은 더 강력한 버프 효과를 획득해서 전에 없던 다채로운 전투 경험을 얻게 하게 한답니다. 이게 바로 오래 걸리는 게 아니에요. 이월과 삼월 업데이트 동안 순차적으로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삼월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스턴 턴즈에서 우리가 지금 잡고 있는 얼음마녀 베스트 있죠? 그림자로 새롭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아, 정말 괜찮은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가장 빠르게 첨탑을 정복할 주인공을 구하세요. 데이모스 어려움 드디어 나옵니다. 여러분 볼칸 때도 그랬고요, 바람 때도 그랬고, 그 다음에 데이모스 때도 그렇고, 여러분들 천명 안에 들어가지고 그 룩을 딱 입었을 때, 네, 그 모습들, 그 칭호, 예, 괜찮죠? 네, 그것들을 이제 얻기 위해서 데이모스 최초 클리어를 위한 준비를 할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자로 전부 다 데이모스 일 층부터 마지막 단계까지 헌터와 성진우 모든 조합들의 오토 세팅 업로드가 마무리되었어요. 여러분들 필요하시다면은 거기서 일단 것들을 참고하시고 그걸 통해서 패턴들을 익히시면서 여러분들이 아이템의 조합들도 찾아가시는 게 좋을 겁니다. 싹 다 올려놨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그건 파밍하는 과정이잖아요. 파밍하는 과정에서 조금 더 피로도를 낮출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활용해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어려움이 이제 곧 나올 거라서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발검 길드, 이건 뭐 웹툰 안에 있는 길드의 이름이죠. 이 발검 길드, 검고 짙은 머리카락, 붉은 눈동자, 보랏빛 입술, 카나이에 관련된 이야기죠.
다음에 나올 카나에가 이제 화속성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화속성의 딜러로 현재 좀 핫한 친구가 이제 유수연이죠. 작년에 나왔던 친구, 원래 웹툰에서 그렇게 큰 영향력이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죠? 유진호의 누나이기 때문에 연예인이기도 하고. 근데 지금 가장 강력한 화속성 딜러였는데 그 딜러 자리를 이제 바꿀 그런 새로운 요소가 생기지 않을까. 그래서 이 헌터 카나에 아주 기대가 되고요. 외모도 매우 출중합니다. 그 다음 이제 이야기하는 게 공식 방송이나 그 외의 경로로 말씀했던 부분에 대한 것을 전부 다 답변으로 이렇게 주신다고 하셨는데, 아래쪽에 내용들이 쭉 있습니다. 이것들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에이아이는 완벽하지 않지만 더 학습이 완전해지도록 끝까지 노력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 하고 있고요. 제일 마지막에 성진우의 신규 전직은 언제 나옵니까? 삼월 업데이트를 통해서 신규 전직을 선보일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멀어 보이잖아요. 이 뒤에 있는, 위에 있는 이스턴 던전과 페사 던전도 삼월이에요. 그럼 어, 너무 먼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먼 게 아닙니다. 왜냐면 이월 달에는 개미여왕 길드보스가 새롭게 또 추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 달에서 다음 달 사이에 카나에 나오고요. 다음 달에서 다다음 달 이월에서 삼월 사이에 고토 류지 등등이 추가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즐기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심지어 오늘은 그 불속성의 무기가 굉장히 하대받았는데 그것을 뒤집어 엎을 만한 그 반란의 씨앗이 될 만한 화마의 부채가 나왔고, 그걸 어떻게 가장 저렴하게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영상으로 제작할 예정이니까 그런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요즘에 각종 퍼주는 게 워낙 많아서 사실상 무과금에 가깝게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도 많고, 무과금으로 시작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잘 성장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도 제 성장 가이드를 딱 참고하신다면은 쓸데없는 거 안 키우고 정확한 방향성으로 키우실 수 있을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월 정액 상품도 상시 할인이 바로 적용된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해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시 십팔 분부터 네 시 사십오 분까지 오 제재가 되었다. 탐지가 잘못됐다. 미안하다. 뭐 이런 이야기 하고 있고요. 봄맞이에 관련된 거, 그 다음에 memorial 관련된 거, 매드무비에 관련된 거, 이런 것들이 추가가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발자 라이브도 조만간 시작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우측 상단에도 적어놨지만 개발자 노트 선물 되어 있고 이십칠 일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바로 사용하시길 바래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깔끔하게 끝내도록 하고요. 저는 화마의 부채 뽑기와 그것에 대해서 가장 저렴하게 오도를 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악령쿤이었습니다.